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미션의 차량은 더 올뉴 G 팔십입니다. 삼 점 오 터보 상시 사륜 차량이고요. 아, 이 차량은 이십일 년식입니다. 아, 키로수도 삼만 킬로미터대 밖에 되지 않은 무사고 차량이죠. 아, 색깔이 빨간색은 아니에요. 이게 붉은 빛을 띤 다홍색이라고 할까요? 하여튼 빨간색보다는 훨씬 더 진한데 너무 멋있는 그런 이제 색깔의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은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파폴로 옵션, 썬루프, 듀얼 모니터까지, 또 컴포트 기능까지, 또 시그니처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휠도 이십 인치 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풀 옵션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신차 가격이 팔천백사십팔만 원짜리인데 여러분들에게 이 저렴한 가격에 드릴 수 있어서 이 차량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죠. 어, 전면에 보시면, 어, 레이더 센서 달려 있고요. 그리고 전방 카메라 잘 사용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어, 그리고 그릴을 보시면 깨어진 거나 이렇게 치킨되었고요. 크롬도, 어, 잘, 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엘이디 라이트 잘 밝혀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앞쪽에 휠 타이어 또한 아주 깨끗하게, 예, 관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의 바디를 보시면 아주 깔끔하죠. 어, 예, 이 휠이 이십 인치 휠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관리를 잘 하셔서, 야, 이게 신차 휠 같습니다. 자, 쭉 옆에를 보시면, 음, 상태가 아주 좋고요. 어, 운전석 쪽에 이 바디 쪽, 어, 손댈 곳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습니다. G 팔십이고요. 상시 사륜 차량입니다. 사륜 차량이어서, 어, 눈길이나 빗길에 거침없이 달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뒤쪽에, 예, 센서, 후방 센서, 후측방까지 잘 달려 있고요. 어, 그리고 조수석 쪽에, 어, 휠 타이어까지, 예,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습니다. 어, 조수석 쪽도 도어 트립이나 이거 뭐 손댈 데 없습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에 있고요. 여러분 필요하신 차량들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구해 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 필요하신 차량, 이 G 팔십 말고도 다른 차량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실내를 보시면 안쪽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어, 도어들을, 어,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스피커 내장되어 있습니다. 어, 자, 운전석 시트 달려 있고요. 시그니처 옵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전동 시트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상태 아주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에르고 시트, 어, 적용되어 있음을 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까지, 차선 이탈, 그리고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그리고 틸팅 핸들까지 완벽하죠. 자, 어, 제가 또 운전석에서 키로수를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키로수 보시면 삼만 팔천팔백 킬로미터이고요. 핸들 또한, 어, 까임데 없고 깨끗합니다. 음량 조절 버튼, 그리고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완벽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널찍한 화면에 내비 around view까지 화면 잘 잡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어, 보시게 되면 터치식으로 모든 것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시그니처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wood, real wood 탑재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시동되고요. 그리고 공조기도 터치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되고요. 다이얼 기능으로 모든 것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음, 오토 홀드 기능까지, 그리고 다이얼로 기어를 작동할 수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자 파킹까지, 파킹 어시스트까지 완벽하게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하이패스 기능까지, 그리고 특징이 또 썬루프까지 이렇게 잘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뒤쪽으로 한번 돌아가셔서 한번 보실까요? 뒤쪽에 보시면 역시 햇빛 가리개 예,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시그니처 옵션에 이렇게 리얼 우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뒤쪽에 예, 관리 아주 잘 하셨고요. 어, 그리고 뒤쪽에 모니터도 듀얼 모니터 어, 되어 있네요. 듀얼 모니터 이렇게 예, 보시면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모니터 이렇게 여기에서 파워를 누르시면 양쪽에 이렇게 나오고요. 어, 그리고 뒤쪽에 공조기, 뒤쪽에서 이게 조절할 수 있는 공조기 있습니다. 아, 이 차량은 뒤에 컴포트 시트 옵션이 되어 있어서 뒤에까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좌우 다 되고요. 그리고, 어, 전동으로 시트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점, 어, 여러분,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컴포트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앞뒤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을 한번 더 가보실게요. 앞쪽 시트도 walk-in 시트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어, 전동 트렁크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또한 아주 관리를 잘 하셔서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뒤에 보조 기구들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또 쪽으로 가보시면 조수석 앞도 어, 전에 뒷도 보시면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햇빛 가리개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리어 후드 이렇게 잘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 잘 켜지고요. 여기 또한 통풍 열선 시트 잘 되고요. 어, 뒤쪽에도 깔끔하게 관리를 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훤한 상태를 볼 수 있고요. 자, 조수석 앞쪽 또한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까임없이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어, 정품 매트 장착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 그리고 조수석도 이렇게 비닐도 떼지 않고 신차 그대로 이렇게 시트를 관리하고 계시네요. 정말로 좋은 에르고 시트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실내를 비춰드려 보면 차량 관리를 정말로 잘한 차량이고요. 승차감은 말할 것도 없이 뛰어나고요. 너무 관리를 잘한 차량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이 G 팔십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삼 점 오 터보, 힘도 넘치고 옵션 또한 빠질 게 없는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어, 타 차량에 비해서 어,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밋션, 소모품까지 모든 보증이 다 남아 있습니다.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 G 팔십은 모든 또 이렇게 소모품, 엔진 미션이 에이에스가 되니까 걱정 안 하시고 탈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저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이 작은 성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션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